자, 안녕하세요. 네이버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교수입니다. 자, 현재 9월 11일 영상을 좀 촬영하고 있고요. 일단 이 네이버 오늘도 상승세를 좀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네이버가 곧 있을 나온 단기적인 고점에서 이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구간이 곧 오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이라도 당장 단기 대응이 필요합니다. 내일 장 초반에 매우 불안한 이 변곡점 구간이 형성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네이버를 어떻게 지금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이 단기적으로는 몇 퍼센트의 차익을 가져갈 수 있고요. 이 중기적으로는 수익률의 극대화가 될 수 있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계좌 복구의 전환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단기적, 중기적, 장기적인 관점에서 우리 여러분들께 심층 분석을 도와드릴 거고요. 제 영상 10분 정도입니다. 10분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모든 주주분들이 얻어갔으면 좋겠고요. 시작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우리 힘드신 주주분들, 물려계신 주주분들 있잖아요. 수익을 좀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제가 영상 마지막에 제가 어렵게 가져온 종목 선물로 준비해드렸으니까 끝까지 보시고 나서 함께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장이 전체적으로 좀 어땠습니까? 관망세였죠. 왜냐하면 오늘 오전 10시에 이 대통령 취임 100일 기자회견이 있었잖아요. 여기서 이 대주주 양도세 완화 발표 가능성이 있었거든요. 시장 전체적으로는 기대감이 있는데 아직 체감은 약한 상황입니다. 오늘 이 외인들의 수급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이 메릴린치, JP모간, 이 시티그룹, 그다음 골드만 얘네들이 순매수에 동참을 해주면서 오늘도 주가 상승을 이끌어냈습니다. 기타 이 기관들도 매수에 동참을 해주면서 주가 상승을 이끌어냈는데, 자, 주주분들 일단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솔직히 지금 뭐 매수 물량이 많이 들어온 것도 아니에요. 소폭 순매수인데 과거의 규모를 좀 보면 400만 주, 막 200만 주 이렇게 많이 올라왔었어요. 근데 하지만 오늘 그렇게 막 70만 주 이 정도는 약한 편인데, 그럼 포인트는 뭡니까? 바로 오늘 이 애프터 마켓과 내일장이에요. 오늘 장 마감 이후에 이 외인들의 이 선물 옵션 포지션 정리와 이 롤오버에서 나오는 변곡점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장 끝나고 내일 오전까지가 핵심 관찰 포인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외인들의 수급이 이 장마감 이후에도 포착이 된다고 한들 우리는 내일 다시 한번 상승을 보여줄 수 있고요. 이 고점을 돌파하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빨간 선을 좀 저항선을 돌파하게 준다면 다시 한번 여기 구간에서 박스권을 만들 확률이 매우 높고요. 근데 오늘 장 마감 이후에 이 외인들의 매도세가 좀 포착이 된다, 내일도 포착이 된다 그러면 단기적인 조정으로 접어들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이 외인들 비중이 40%가 넘는 종목인 이 네이버가 이 선물 옵션 포지션을 맞추는 이 외인들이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일단은 선물 옵션을 좀 보시게 되면은 주주분들 지금 이 콜옵션과 풋옵션이 있습니다. 자, 지금 행사가가 452.5고요. 그저께만 해도 432.5였습니다. 자, 지금 이 외인들의 콜옵션 물량을 보세요. 이 상방에 엄청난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를 더 올릴 수밖에 없어요, 얘네들 입장에서는. 근데 하지만 이 롤오버라는 것도 있고요. 주주분들 항상 대응을 실시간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단순히 이게 연장이 아니라 양과 질을 모두 확인해야 됩니다. 양은 이 외인들의 매집 물량이 충분한지, 이 질은 환율 안정과 그 다음에 AI 모멘텀, 그리고 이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네이버의 실적이 받쳐주는지 그걸 확인해야 되는데, 특히 이 코스피 200에 선물 약정이 약 2만 계약 이상 유지가 된다면 완벽한 이상적인 시나리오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럼 핵심은 뭡니까? 이 외국인들이 어떤 포지션을 잡고 있냐는 거죠. 당연히 이 콜옵션의 포지션을 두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박스 상단을 돌파하게 된다면, 이 빨간 선을 돌파하게 돼준다면 완전히 새로운 국면을 보여주게 될 거고요. 돌파를 실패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시 한번 조정은 불가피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현재 구간은 매도하는 구간이 아니고요. 이 변곡점을 확인해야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내일 장 초반에 이 세력들과 외인들의 수급의 흐름을 보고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닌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주주분들 너무나도 중요해요. 그리고 지금 뭐 조정이 온다 한들 이 공매도 세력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자, 주주분들 이 공매도 누가 제일 많습니까? 이 메릴린치와 한국투자증권 있습니다. 이 한국투자증권은 공매도 창구로 유명하니까 기억해 두시면 되는데, 최근에 이 창구들이 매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다시 한번 매도를 하기 시작했다는 건 뭐냐? 다시 한번 이 공매도 세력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는 거고 주가를 하방으로 뺄 확률도 높다는 겁니다. 자, 같이 한번 보실게요. 이 한국투자증권을 보시게 되면은, 자, 한국투자증권이 오늘 91만 주를 좀 매도를 해주면서 지금 약간 하방으로 빼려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고요. 제가 이거를 보여드려야지 믿으실 것 같아요. 자, 공매도를 좀 보시게 되면은 이 네이버가 이 잔고 수량은 많이 줄긴 했어요. 근데 다시 한번 들어올 수가 있다는 우려도 있었는데, 지금 이 네이버를 좀 보시게 되면은 이 한국투자증권, 메릴린치 제가 말씀드렸죠. 얘네들이 공매도를 참 많이 치는데 이 공매도 세력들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다? 지금 매도를 하고 있다는 거고, 지금 어느 정도 하방으로 빼려고 하고 있는 건데, 이 외인들이 이 물거를 하방으로 빼는 걸 막기 위해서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느냐, 매수를 해줌으로써 지금 주가가 어떻습니까? 지금 도지 캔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주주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 장 마감과 그리고 내일 오전장에 이 외인들의 수급이 센지 아닌지를 보고 우리가 매도를 가져가야 되는지 우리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러한 매도 타점 그리고 조정이 오고 나서 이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을 제가 어떻게 알려드리겠다? 문자로 전송을 해드릴 겁니다.
우리 내일 진짜 단기적으로 대응해야지. 여기서의 차익 실현 구간, 이 현금을 확보해놔야지 이 저점에 다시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나중에 상승하게 될 때 지금 단기적으로는 몇 퍼센트 차익을 가져가겠지만 이게 중장기적으로 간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거예요. 결국에 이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이렇게 고점 매도와 저점 매수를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결국에 평단가가 낮아지고요. 이 손실 금액이 수익으로 전환이 되는 시발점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너무나도 중요해요. 자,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하나 띄워드렸습니다. 여기다가 뭐라 보내주시면 되냐? 네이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장 마감 직후 그리고 장 초반에 세력들의 수급을 확인하고 매도를 가져가야 되는지 아닌지를 정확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당장 내일이요. 내일 매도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이 저점에서 실어갈 기회가 없어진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빨리 네이버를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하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제가 무료로 장기간 알려드릴 거예요. 단기 타점이 아니고 장기간 타점이요. 제가 평단을 낮추고 손실을 수익으로 바꿔드릴 때까지 제가 정확한 타점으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릴 거예요. 자, 근데 이런 분들이 계십니다. 너가 그렇게 잘하면 혼자서 하지 왜 남들 퍼주냐? 제가 처음에 주식을 못했어요. 빚이 5억이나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혼자서 공부를 해가지고 이러한 타점이 아니라 제가 이 고점과 저점을 명확하게 파악하는 걸 통달해가지고 이 빚 5억을 없애고 수익권을 전환을 했습니다. 주주분들. 저도 정말 10년 전에는 유튜브도 없었고 알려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선생님이 없었는데 제가 혼자 하루 12시간을 공부를 하면서 이 주식 투자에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 통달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는 거예요. 솔직히 여러분들도 지금 마음이 심란하셔서 제 영상을 좀 보실 텐데 저도 그랬던 시절이 있었다는 겁니다. 주주분들. 요즘 주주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솔직하게 지금 요즘 주식시장에서 손실을 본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나만 잃는 것 같고 내가 주식하면 안 되는 건가 하는 자책감까지 들 때도 있죠. 하지만 사실 이거는 누구나 겪는 과정이에요. 과정. 저도 그랬고요. 큰 손실이든 작은 손실이든 잃었다는 사실 자체가 이 마음을 참 무겁게 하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지금 이 순간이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시장은 늘 기회가 있고요. 손실도 결국 다음 발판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당장 마음은 아프겠지만 오히려 이런 경험들을 통해서, 물려있는 경험들을 통해서 더 단단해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은 혼자가 아니고 제가 여러분들의 선생님이 되어 드릴 겁니다. 제가 왜 선생님이 되어 드리냐면 우리 5학년, 6학년, 7학년 제 인생 선배님들도 저한테 문자로 감사합니다 선생님 이라고 문자를 좀 주시는데, 솔직히 이 5학년, 6학년, 7학년 분들도 어렸을 적에 이 학교를 다니면서 선생님한테 무언가를 배우지 않았습니까? 왜 배웠겠습니까? 자, 한평생 동안 이 한 과목에 투자를 해서 성과를 본 사람들이에요. 국어 전문가, 수학 전문가, 영어 전문가. 저는 이 10년 동안 이 주식을 계속 하면서 어느 정도 통달을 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의 이 주식 선생님이 돼가지고 결국 손실을 없애고 수익을 볼 수 있을 때까지 잘못된 부분은 바로 잡아주고 모르는 부분은 알려주면서 여러분들의 이 주식 생활이 달라질 수 있게 좀 잡아드리면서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여러분들의 마음을 너무나도 저도 겪어봤고 알기 때문에 도움을 드리는 거고요. 이 곧 다가올 매도 타점과 매수 타점 받아가실 우리 주주분들은 빨리 위 번호로 네이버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주분들 이해하셨죠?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열정 가득한 주주분들, 제가 선물도 한 가지 가지고 왔는데 이 선물이 뭐냐, 최소 500% 이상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 제가 정말 어렵게 가져왔고 너무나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꼭 끝까지 보시고 나서 함께 대응을 하셔가지고 수익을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주분들 이해하셨죠? 자, 어떤 종목인지 제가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보답하고자 당연히 무료로 선물 하나 준비해드렸는데요. 그게 뭐냐면 최소 500% 이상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대형 세력주 종목입니다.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1대10 무상증자 정보주인데, 여기서 무상증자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설명만 할 거예요. 무상증자가 뭐냐면 기업이 지금 기존 주주들에게 무료로 신주를 좀 배정하는 증자 방식입니다. 이를 통해서 회사의 자본금을 증가시키지만 주주들이 추가로 자금을 납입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발행 주식수가 좀 늘어나면서 주식의 유동성이 증가해가지고 주가 상승을 기대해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강력한 상승 파동을 지금 확신하고 있고요. 지지라인까지 바닥까지 확인했어요. 그리고 저희가 사실 무상증자라고 하면은 이제 목표 수익률은 보통 10배 이상 나오긴 하는데 저희는 안전하게 최소 500% 이상만 먹고 나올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확인을 마쳤고 3년 동안 세력들이 작정하고 매집한 종목이고 이미 물량을 장악했습니다. 시청해주시는 분들, 그리고 보통 주식을 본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래서 바쁘신 직장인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을 위해 종목을 준비해 두었어요. 세력들의 평단가라든지 목표 주가 모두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저한테 요청 주신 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한해서 제가 이 종목 무료로 공유해 드릴 겁니다. 네, 아직까지 못 믿으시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아서 이전 자료를 좀 가지고 와봤는데 이 소록스라는 종목이 있었어요. 소록스 종목이 영업이익이 좋아짐에 따라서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었는데 소폭 조정이 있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반등 구간이 무상증자 얘기 나오니까 어떻게 됐어요? 권리락이 끝나자마자 연속 상한가 맞아가지고 44,000원까지 찍었어요. 원래 주가가 4,600원이었는데 40,000원까지 갔습니다. 수익률이 900%가 나왔다고요. 그리고 이 노터스라는 종목도 있었는데 이 노터스가 지금 현재 HLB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인데 이것도 권리락이 끝나자마자 미친듯이 상승했습니다. 3,800원에서 43,950원까지 간 거예요. 1000% 상승한 거죠. 10배죠. 이게 진짜 나오는 종목이기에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어렵게 구해온 거니까 제가 이 히든 종목, 이 종목 이름이랑 이해하기 쉽게 만든 제가 만든 PPT 자료, 그리고 우리가 언제 어디서 매수를 매집할 건지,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전부 다 무료로 여러분께 도움 드리는 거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위한 종목이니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요청하시면 되시고요. 상단의 번호 이쪽으로 뭐라고 보내시면 되냐면요.
히든, 이 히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저희 구독자인지 빠르게 확인만 하고 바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이름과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적어서 이 PPT 자료 바로 보내드릴게요. 자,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이런 대형 세력 정보 아무나 얻을 수 있는 거 아니고 매달 나오는 종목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최소 500% 이상 올라갈 종목이에요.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해야 가니까 상단 번호로 히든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우리 주주분들 수익을 좀 더 극대화시켜 드리기 위해서 제가 중요한 설명을 좀 더 하나 해드리자면, 전반적으로 국내장을 좀 계속 부진하고 우리 주주분들은 계속 이 물려 계시고 하락장에서 너무 답답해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요즘 트렌드가 사실 일반 개인들도 국장보다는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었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 개인들은 바쁘기 때문에 이 미국 회사 종목들을 하나하나 공부하고 타점 잡고 이렇게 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진짜 투자가 된 사람들을 좀 보면은 대부분 이 미국 지수거래 위주로 많이 매매를 하고 있는데요. 주주분들 솔직히 워렌 버핏은 당연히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워렌 버핏이 뭐 유명하게 했던 말이 자신이 죽으면 본인 유산의 이 90%를 이 S&P 500에 투자라고 했는데, 이 얘기를 혹시 들어보셨을까요? 여기서 S&P 500이 이 미국의 대표적인 지수거래로 보시면 되는데, 쉽게 얘기하면 이 미국에 상장된 큰 기업들이 있잖아요. 이 500개 묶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주주님들이 아는 이제 애플, 뭐 엔비디아, 뭐 테슬라 이런 게 당연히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의 분산 투자를 했을 때 수익률이 얼마나 되는지 아시나요? 실제로 지난 10년간 코스피는 연평균 상승률이 한 5%밖에 안 되는데, 이 나스닥 지수에 투자를 했을 때 연평균 수익률이 30%나 됩니다. 그냥 단순하게 지수에만 투자했어도 연에 20%, 30%씩은 꾸준히 수익을 봤어요. 이 사진을 좀 보시게 되면은 영어로 돼 있어서 복잡하고 좀 어려울 거예요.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미국의 코스피 S&P 500 좀 보시게 되면은 뭐 테슬라, 엔비디아, 구글 등 대기업 500개가 저만큼 빠진 날이 있습니다. 세계 2차 대전 이후로 11번밖에 안 된다는 말이고, 맨 위에 이 블랙 먼데이 두 개를 제외하면 가장 큰 게 이 08년도 미국 공황 때입니다. 그때도 약 13%밖에 안 빠졌고요. 현재 트럼프 이슈에도 10% 비슷하게 빠졌다라는 말인데, 결국 이렇게 급락한 건 다시 어떻게 됐습니까? 반등으로 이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주주분들 그때 뭐 해야 된다? 차익 실현 챙기면 되는 거예요, 주주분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지금 이 국내 주식장에서 만약에 이 삼성전자, 뭐 SK 하이닉스 횡보하거나 하락할 때 수익을 참 못 보는 게 참 아쉽기도 하잖아요. 주주분들도 일전에 분명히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하셨다가 물리신 경험도 있으실 거고, 이 횡보나 하락장에서 그냥 이 미국 지수에만 투자하셨어도 진작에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근데 그동안은 바쁘고 모르셔서 못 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드릴 테니 하란 대로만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스피만 그런 게 아닙니다. 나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최근 단기 상승에 대한 임펄스 파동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임펄스 파동이 나왔는데, 하지만 이번에 9월 금리, 과세 이슈, 알리바바, 엔비디아의 H0 칩 관련 소식 등으로 시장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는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지수가 크게 빠지겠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야 됩니다. 앞으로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현물 매수, 매도 전략뿐만이 아니라 지수가 하락할 때 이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까지 제가 같이 다 타점들을 알려드릴 거니까요. 주주분들 같이 학습하고 공부하고 만들어 나갈 거예요. 지금 바로 이 하락장에서 수익을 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 제가 안내해드리는 방법을 잘 따라오시면 되는데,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뭐라 보내주시면 되냐, 지수라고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하고 기초적인 자료부터 우리 주주분들이 어떻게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는지까지 제가 명확하게 알려드릴 거니까 무료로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지수라고 문자 남겨주셔가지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안을 제가 더 모색해드리고, 제가 오늘 시청해주신 영상 종목까지 분석 통해가지고 매수 타점, 이 매도 타점 정확하게 알려드릴 거니까 종목명도 남겨주시고 이 지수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지수라고 꼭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종목명 플러스 지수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하고 우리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주분들.